네, 안녕하세요. 테리원석입니다. 자, 오늘 와 있는 곳은 제가 시골 온 김에 잠깐 들렸습니다. 배 타기 전에. 제가 현재 위치해 있는 곳은 목포자연사박물관. 여기 뭐 화석도 있고요, 뭐 공룡도 있고, 뭐 자연사박물관이니까 별게 다 있겠죠. 하지만 여기 온 이유는 원석도 있기 때문에 방문을 하였습니다. 자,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세계 제일의 조개류 컬렉션이라고 합니다. 매장 안의 분위기는 이런 느낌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개부럽다. 제 매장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에서 간략하게 보여드리자면, 이 조개 껍질을 전문으로 수집하시는 우리 분들, 취미로 하시는 매니아분들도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일단 대략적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입니다. 예. 보이시죠? 이런 느낌으로. 아니, 저게 뭐지? 악마의 고기라 되어 있는데 저거 홍어 말린 것 같습니다. 악마의 고기, 홍어 말린 거. 나비박제도 있고 풍뎅이도 있고요. 뭐 그 외 화석들. 여기가 조개류라고 했는데 화석도 있고요, 원석도 있습니다. 뒤쪽 보면은 아주라이트가 보이네요. 보이시죠? 독일 베를린? 음, 그렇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은 유황인가? 가운데? 노란 색깔이? 음, 그리고 로도나이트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맨 뒤에 건. 근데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백수정도 있고 자수정. 좀 은근히 익숙한 원석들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밑에는 어이구, 거북이들도 있네. 박스터틀인가 봅니다. 바다의 보석? 이건 뭐야? 아, 뭐 이런 뭐 제스퍼나 이런 애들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암염은 뭔지 알겠는데 저 파란색은 뭐지? 안 써 있는 것 같습니다. 벽옥은 뒤에 있는 거잖아. 규화목도 뒤에 있는 거고. 이건 뭔지 모르겠습니다. 음, 피라냐? Piranha nattereri 같습니다. 테리 원석이죠. 이빨 날카로운 것 봐봐. 저거에 물리면 바로 절단됩니다. 그래도 경험은 좋은 거니까 좋은 경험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 외로는 아까 보여드렸던 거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어, 진주도 있네? 잠시만 백하겠습니다. 진주! 이렇게 진주가 달려있고요. 그리고 전복에도 진주가 달려있는, 달려있는 사례가 있죠. 전복 진주라고 해가지고. 야, 이거는 뭐야?
말똥성게 그 낚시 미끼로 아주 훌륭한 그런 친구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이즈가 엄청 큰데 외국어인 것 같아요. 그 외로 소라들 껍데기, 엄청 이쁜 껍데기가 많습니다. 다양한데요, 되게 색감도 이쁘고 대체로 살구색 아니면은 주황색으로 이루어져 있고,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야, 이거 멋있다. 사이즈 크고 되게 멋있습니다. 이런 거 하나 그 스폰지밥에 나오는 거, 그 소라고동님 그 딱 그게 생각나는, 여튼 여긴 그렇습니다. 와, 대왕조개 진짜 커요. 저보다 큽니다. 와. 네, 그 다음으로는 화석 쪽으로 온 것 같습니다. 이게 공룡시대로 돌아온 것 같은데, 어이구 무서워요. 살벌합니다. 얘 걔잖아. 그 주라기 공원에서 알죠? 막 단체로 다니는데 막 주인공들 일행 막 얘네 피해 다니느라 얘들 엄청 크네 막 그러잖아요. 초식, 초식 공룡인데, 그죠? 저 뒤에 있는 애는 이제 물속에서 살았던 육식 그런 애 같습니다. 뭐 우리 선비분들이 있으면은 뭐 학명이랑 영명 싹 다 적어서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보이시죠? 얘? 그 다음에는 뭐지? 우주로부터 온 암석, 그 운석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악마의 협곡은 뭐야? 아, 철운석. 맙소사. 쿤자이트. 아, 이거 조명 때문에 살짝 좀 그렇다. 이게 조명이 흰색이었으면 좀 더 또렷하게 보였을 텐데 말이죠. 쿤자이트입니다. 이게 원석이고요. 여기 있는 건 보석이고요. 그 다음으로 지린다. 잠깐만, 이거는 여러분들 좀 꼼꼼히 한번 찍어볼까요? 로도크로사이트입니다. 결정이 어우 너무 멋있는데요? 와, 대박. 되게 멋있습니다. 와, 훌륭하다. 좀 더 오래 찍어야지. 결정이 너무 멋있어요. 와, 그 다음에는 뭐야? 아, 스페사르틴 가넷인가 봅니다. 어, 음. 야, 결정이 엄청 많이 붙어 있습니다. 이쁘다. 아쿠아마린. 야, 이거 멋있는데? 아쿠아마린? 이야, 결정이 색감이 되게 짙어요. 오, 멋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음, 귀엽게 생겼네. 곰팡이처럼 생겼습니다. 어, 맙소사. 정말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여기 다 있었잖아. 제가 이거를 이 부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일 부 마지막으로 이 친구들, 좀 더 작은 친구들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브로칸타이트라고 하네요. 약간 얼핏 봤을 때는 말라카이트랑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근데 결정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스콜레사이트처럼 뾰족뾰족한 느낌, 그런 느낌이 있고요. 남양진주 동글동글합니다. 이쁩니다. 브라질리아나이트? 어, 결정이 꼭 그린 투어멀린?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좀 쿤자이트 같은 느낌. 자연, 와, 이건 진짜 뿌리고 싶다. 자연금이 아무래도 이게 일반 금보다 더 비싸거든요. 이런 거 하나면은, 야, 가격이 어마어마할 듯 합니다. 자수정, 울진 언양, 언양자수정이라고 합니다. 자, 언양자수정의 특징이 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내포물 있었으면 딱인데, 그죠 여러분들? 그 침상 형태로. 어쨌든 일 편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